거기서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그 고백을 한번 영문으로 된 것을, 번역된 내용을, 고백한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감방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면 이 성경을 읽었다. 그런데 선교학교에 다닐 때에는, 배재학교죠. 선교학교에 다닐 때에는 그 책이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 그것이 나에게 깊은 관심거리가 되었다. 어느 날 나는 선교학교에서 어느 선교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했던 말이 기억났다. 그래서 나는 평생 처음으로 감방에서 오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우리 나라를 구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했다. 그랬더니 금방 감방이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 같았고 나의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평안이 깃들면서 나는 변한 사람이 되었다. 그때까지 내가 선교사들과 그들의 종교에 대해서 갖고 있던 증오감 그리고 그들에 대한 불신감이 사라졌다. 나는 그들이 우리에게 자기들 스스로 대단히 값지게 여기는 것을 주기 위해서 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save my soul. 나를 구원해 주시고 save country, 나라도 구원해 주세요. 이것이 일평생 그의 연설문이나 그의 기도나 이것이 마지막 죽을 때까지 계속이 됩니다. 오늘 그걸 우리가 알아야죠. Oh my God, save my soul, save my country. 나도 구원해 주시고 나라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은 하늘과 인간 나라를 다스리고 땅의 역사를 다스리고 있는 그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그는 믿었습니다. 이 감옥에서 하나님이 찾아오니까 그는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주 유명한 42명을 다 예수 믿게 했어요. 이상재 선생 뭐 전부 다. 제가 여기 이제 자료를 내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그 사람들 읽어보면 이상재 의정부 총무국장, 이원군 대제학, 홍재기 춘추원 약관, 유성준 농상공부 회계국장, 김정식 경무관, 이성인 이상재 아들, 신홍우 덕어학교 학생회장, 권영진 국군 기무처, 이런 이준 한성재판소 검사고, 이런 모든 사람들을 예수 믿게 만들었어요. 예수 영접시켰어요. 그 사람들이 다 은혜 받게. 여러분, 이승만이가 받은 믿는 믿음은 성령의 뜨거운 역사였지 단순히 믿는 이성적인 믿음이 아니었어요. 그들을 다 믿게 했어요. 유명한 사람 42명을 다 예수를 믿게 했어요. 관료들, 지식인들 다 개종시켰어요. 그리고 1902년 5월 12월 28일 첫 옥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1902년에 첫 옥중 예배를 드립니다. 옥중 예배를 드리고 처음에는 옥중 성경학교, 옥중학교, 옥중 도서관을 만듭니다. 전 세계에서 감옥에 도서관 있는 데는 우리나라밖에 없었어요. 이 옥중이 나중에 옥중 성경학교, 옥중학교, 옥중도서관, 그 다음에 그 옥중학교까지 만들고 신학원까지 만들었어요. 옥중학교를 만든 어른 40명, 애들 15명, 그렇게 옥중학교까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옥중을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승만이가 들어와서 그 출입의 장소가 The Blessing Room이라고 했어요. 복당이라. 하나님이 복을 내려준 집이라. 아이들은 영어 일어 가르치고 산수를 가르치고 세계사를 가르치고 어른들은 신학문을 가르치고 성경을 가르쳤어요. 여기서 유명한 나중에 윤치호와 서재필을 만납니다마는 멘토와 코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치 지상주의에서 벗어나서 기독교 전도 사업으로 바꿉니다. 조국을, 우리나라를 동양 최초의 기독교 국가로 만들기로 거기서 결심을 합니다. 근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결심을 했다고 해도 그 결심을 실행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평생을 살면서 이 성경 말씀을 성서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한 사람이 바로 이승만이에요. 오늘 우리 감리교회가 Methodist가 배워야 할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사람은 성경은 성경이고 정치는 정치이고 믿음은 다 분리를 시켰지만은 이분은 절대로 분리시키지 않았어요. 평생을 그렇게 산 부분이에요. 자유, 평등, 민주주의, 법치주의, 국제주의, 기독교 국가, 미국의 공화제를 그대로 본받아서 한국에 실현해야 되겠다. 그는 그렇게 믿고 활동을 한 사람입니다.